박첨지의 어머니는 인삼을 구하러 산으로 갔지. 박첨지의 어머니는 신비한 약초를 캐기 위해 점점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단다. 뿌리가 사람의 몸 모양이라고 했지. 이리 깊은 산속인데도 없네. 혹시 절벽에 있는 거 아니야? 그래, 가보자.
어머니! 어디 계세요? 어디까지 가셨을까?
이렇게 높은 곳에 있을 거야. 이것은 드디어 찾았다.
도대체 왜 저렇게 힘든 곳에 있는 거야? 응? 이야, 조금만 더.
어머니는 그만 절벽 아래로 미끄러지고 말았단다.
아, 이 소리는... 어머니!
천신만고 끝에 어머니를 찾은 박첨지는 어머니를 업고 산에서 내려왔단다.
큰일이네요. 병환이 낫질 않아요.
백방으로 약을 구해봐야 할 텐데.
아참, 공주님을 낫게 한 분을 한번 찾아가 보세요.
어서 오시게.
부탁드립니다, 어르신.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.
자네의 효성을 들었다네. 걱정 말게. 내 가르쳐 주지.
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, 어르신. <laughs>
나무꾼은 산삼이 있던 신선바위를 꼼꼼히 알려줬단다.
여긴 아까도 왔던 곳이잖아. 어쩌지? 길을 잃었어. <laughs> 호랑이! 아이고 무서워. 이젠 꼼짝없이 죽었구나. 제발 어머니 약초만 구하게 해다오. 그것만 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한테 잡힐게. 아, 짐승에게도 효심은 통하는구나. <laughs>
동자야, 동자야, 길 잃은 나그네를 구해야겠구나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아이고 힘들다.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지?
아저씨.
어? 너는 이곳에 사는 아이인가 보구나.
네, 저를 따라오시면 돼요.
<laughs>
박첨지는 동자를 따라갔단다.
길 잃은 사람을 왜 이곳으로 데려오라고 했나? 호랑이도 그 효심에 감복해서 놔줬다네. 아하, 그러니 신선인 우리도 돕자는 말이지. <laughs> 동자야, 길 잃은 사람에게 육구만달 두 뿌리만 내주거라.
그런데 육구만달이 뭐니? 우와, 정말 크다.
육구만달은 산삼이에요. 아주 좋은 약이죠.
아,
그런데 왜 두 뿌리나 주라고 하셨을까요?
육구만달은 사람 크기만 했단다. 그래서 가져가는 게 힘들었지.
아무래도 안 되겠다. 한 뿌리는 여기에 묻어두고 가야겠어. 어머니께 드리고 다시 와서 찾아가자. 이제 됐다. 그럼 집에 가볼까? 자, 자,
산삼 한 개를 땅에 심어놓은 박첨지는 집으로 돌아갔단다.
에이구, 자.
어머니, 좀 어떠세요?
거참 신기하구나. 이제 다 나았어.
정말 다행이에요.
어머님도 나으셨는데 왜 힘이 없으세요?
<laughs> 사실 난 다시 숲으로 가야 한다오. 어머니에게 약초만 드리고 호랑이에게 다시 가기로 약속을 했어요.
박첨지는 호랑이와 한 약속을 아내에게 이야기했지.
겨우 그 약속 때문에 호랑이에게 다시 잡히겠다고요?
하지만 그 약속으로 어머니를 살렸잖소. 미안하오.
그럼 어머님께는 뭐라고 말해요?
당신이 알아서 잘 말해줘요. 정말 미안하오.
여보!
응, 응.
박첨지가 왔소. 내 약속을 지키러 왔소.
정말로 다시 돌아왔군. 어리석구나. 응.
그건 작은 약속이라도 내겐 소중하다오.
좋다. 그럼 이제 너를 잡아먹겠다. 응.
아니, 저건...
호랑이가 먹고 있는 건 신선이 준 육구만달이었단다.
맛있군. 이 산삼은 씨까지 내. 돼. 힘이 넘치는구나.
<laughs> 신선이 육구만달을 두 뿔이나 준 이유는 바로 이거였단다.
나 대신 호랑이에게 잡혀 먹었으니 씨앗이라도 잘 키워주마.
이젠 우리 바둑을 방해할 자가 없을 거야.
인간들이 씨를 뿌려 인삼을 키울 테니까요. <laughs> 역시 신선님 최고. <laughs>
박첨지의 가족은 바위 아래 상을 차리고 인사를 했지. 그 후 해마다 이맘때면 자손 대대로 이 일을 계속했단다. 이러한 전설로 신선이 바둑을 두던 바위를 신선바위라고 한단다. 신비한 이 바위는 비가 오기 며칠 전이면 점차 색깔이 검게 변해가고 비가 그치면 본래 색깔로 돌아가지. 그래서 이 지역 주민들은 바위 색깔이 변해가면 서둘러 비에 대한 대비를 하곤 한단다.
우리 바위 이름 바꾸자.
<laughs> 좋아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이 바위에서 싸우지 않고
늘 재밌게 놀 거야.
<laughs>
<laughs>
이 이야기에 나오는 신선바위는 강원도 태백시에 있단다. 어떠니? 재밌는 이야기를 들으니 한번 가보고 싶지 않니? 어? <laughs>